진짜 나 지금 앞에만 보고 걷고 있어 진짜.
얼굴이 새하얘졌어.
와.
뭐야?
아, 힘들어. 아. 평창역 근처에서 쏘카로 했었는데 평창 시내로 가는 버스가 끊겨가지고 밤에 급하게 원주로 왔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뵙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여기 소금산 입구에 도착했고요. 시내버스를 처음에 타려고 했는데 시내버스는 한 1시간 정도 걸리고 시간 절약하실 분들은 돈 조금 더 내더라도 이 시티투어 버스 타서 바로 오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근처에 식당도 있습니다.
6,000원 결제해드리겠습니다. 상품권은 내려오셔서 현금처럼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만큼은 천천히 천천히 걸을 수밖에 없게 만드는데 진짜 등산입니다, 여러분. 간단하게 올라오고 하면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얼마 안 걸리네.
와.
오,
오.
저기 보이는 게 유리다리.
아.
아, 울렁다리.
울렁다리구나 이게.
울렁다리고 여기가 출렁다리인데. 어씨, 무서운데? <laughs> 아, 오씨. 와, 나 진짜 너무 무섭다.
<laughs> 지금 주발이 무서워갖고 그냥 아주 부들부들부들 되지?
와, 아, 진짜, 와,
다리가 후루룩 떨리지?
와, 진짜,
<laughs> 아, 진짜 웃긴다. 와, 근데 진짜 오, 무서워. 뭐야? 이거 보세요.
와,
오, 와, 진짜 출렁거려. 진짜.
사람들 안 무섭나?
보이세요? 와, 진짜 출렁거려.
와,
이게 진짜 당연히 엄청나게
와,
안전한 다리겠지만
와,
안전장치 하나 없이 오 여기를 간다는 게 오 진짜 생각만큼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에요. 엄청 높이 있습니다 지금. 솔직히 좀 무섭다. 좀 무서운데 오우 저 딱 끊어져갖고 떨어진 상상하니까 그냥 오금이 어우.
와, 야, 너무 무서워. 와,
자, 한마디 해주세요.
밑에를 못 보겠어 진짜로.
<laughs>
진짜 나 지금 앞에만 보고 있어 진짜로.
얼굴이 새하얘졌어.
와, 진짜 무서워 진짜.
아, 저 진짜 오긴 했습니다 진짜.
와, 이제서야 마음이 좀 놓이네. 와, 진짜. 와, 진짜, 진짜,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요.
그렇게 무서우세요?
예, 진짜로.
<laughs>
진짜, 진짜로. 식은땀 난 거 보여?
아, 와 진짜?
아, 진짜. 와.
와, 진짜 생각보다 무섭습니다.
아니, 저 끝에 유리다리인가 울렁다리인가 뭔가 있던데 나 그거 할 수 있을까? 밑에 유리판인 거? 나는 이거 올라오기 직전까지 아무 생각 없었다. 근데 다리 이름이 출렁다리인데 왜 출렁거린다는 생각을 못했을까? 아, 진짜 멍청하네. 와, 씨.
노래지는데. <laughs> 건너고 있는 분이 아무도 안 계시거든?
그렇네.
저기 타워까지 갔다가 다르게 내려가는 길이 있나봐.
그러니까 안 가도 된다는 거지.
그런 것 같은데?
가자, 가보자, 스카이워크. <laughs> 자신감이 붙었어 갑자기. <laughs> 가자.
돌아가도 되는 거 아니야?
오, 야야야야.
야, 토스. 갑자기 토스한 이유.
와,
이것 때문에 무섭다고 찡찡거리고.
그냥 만들어 놓지. 이런 걸로 왜 만든 거야 굳이.
한 번쯤 건너볼만 할 것 같긴 한데
아, 진짜 무서워. 와.
여기도 이제 슬슬 무서워요.
와, 뭐하러 이렇게 만들었나? 오, 진짜 무섭다. 와. 22년 12월에 준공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다행히 안 만들어져가지고. 하, 저걸 진짜 갈 뻔했네. 와, 너무 아무 각오도 없이 왔다. 이렇게 무서운 걸 줄은 전혀 몰랐어요 진짜. 아, 아니, 스카이워크.
스카이타워.
아, 스카이타워구나. 아, 스카이타워랍니다. 와, 여기가 근데 무서운 게, 와, 밑에가 뿡 떨려 있어가지고 다.
뽕 뚫려 있는 게 아니라 뻥 뚫려 있는 거지. <laughs> 무서워서 말 제대로 못하는 거 봐.
<laughs> 아니, 와, 여기는 좀 그래도 많이 보이네. 야, 저 친구는 겁도 없네 진짜. 아, 씨. 뭐야? 아, 씨, 놀래라. 아, 야, 여러분들 이 스카이타워, 여러분들, 아, 스카이타워 전경입니다. 이야, 멋있긴 하네. 이제 내려갈까?
사진 한번 찍고 가자.
사진? 와, 밑에 보니까 무서워 죽겠네. 와, 어디서 찍으면 되는데? 빨리 찍고 내려가자. 아이씨.
잘라질 수 있네. 그럼 반 잘라 먹고 하나씩 먹자 이거.
뭐 호떡이나 오뎅?
응.
그려 그려.
이거 봐.
와, 알겠네.
와.
아, 새로운 경험이었어 진짜. 새로운 경험. <laughs> 나는 진짜 가슴이 쫄려가지고. 뭐 근데 사실 뭐 또 생각해보면 그렇게 뭐 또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또 갔다 오니까 뭐 아무것도 아니네요 사실.
<laughs>
뭐 아까 그거는 좀 재밌으라고 연기한 거였고.
아, 갑자기 눈물 나고 식은땀이 주룩주룩 흐르던데.
아유, 속았어? 자, 밥 먹으러 가봅시다.
고!
아, 배고프다. 아, 잘 먹었다. 이젠 좀 살살 한번 산책도 할 겸 레일파크로 한번 걸어가 볼 거예요. 여기서 걸어갈 수 있는 정도 거리고 레일파크 가서 또 레일바이크 한번 타면서 또 체험해보고 싶어가지고 경치나 이런 것 좀 구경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운동도 할 겸 슝슝슝슝 하는 거.
거든요. 걸어서 3분이면 갑니다. 소금산 입구에서. 아, 진짜 금방 왔네.
네, 그거 주세요. 네.
잘 탔나? 토끼한테는 인기가 많네.
출발한다.
오, 출발합니다. 이야, 이야, 출발했습니다. <laughs> 근데 풍경은 되게 좋은데 생 노가다입니다.
풍경 좋은 운동이야. 이야.
아까 갔던 스카이타워. 와, 아, 힘들어. 아, 진짜 생노가다. 그래도 좋네요.
진짜.
풍경들. 이야,
아, 너무 이게 답답한 게 사라지는 느낌이야, 진짜. 남자 비명금지, 여자 업무 환영.
다른 세계 들어간 것 같은 느낌.
와.
<laughs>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다 왔다. 아, 재밌었다.
어. <laughs> 쉬는데 재밌다 이거.
<laughs> 조금 살짝 불태웠습니다.
하얏 정도.
파까지 나올 뻔했습니다. 끝나고 나면은 중간에 사진기사님이 저희를 찍어주셔요. 끝나고 나서 앞에 포토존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포즈 한번 취해주시면은 이쁜 사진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저희도 그거 찍는 줄 모르고 딴 데 보다가 아 이때 찍혔구나 싶더라고요.
<laughs> 둘 다 먼 산 보고 있더라고요.
네.
<laughs> 어떠셨나요?
오늘 약간 전체적으로 힘들다. 조금. 조금 아주 조금.
많이는 아니고 조금 그럴 수 있다.
근데 그래도 색다르게 이런 거 하루 좀 넣어주면은 그 색다른 재미가 느껴지는 것 같네 오늘.
그래서 오늘은 원주 간현관광지에 있는 소금산의 출렁다리, 스카이타워, 그리고 레일파크를 돌아봤고요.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